당신은 지금 아는 사람에게 호구 잡히고 있진 않나요? 혹시 거절 한마디 못해서 속앓이 중이신가요? 가까운 관계에서 선을 흐리면 결국 당신의 시간과 돈만 손해봅니다. 좋은 관계를 지키는 진짜 비밀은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순간순간이 정확한 맺고 끊음입니다. 당신의 시간, 노력, 돈을 무심코 요구하는 사람, 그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는 당신의 모호함이 관계를 망치는 원인입니다. 기억하세요. 단호함은 이기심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명확한 존중입니다. 선을 넘지 않겠다는 당신의 가장 큰 배려인 거죠. 상대가 잠시 불편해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모호한 미소 대신 정확한 언어로 단칼에 거절하세요. 이 작은 단호함 하나가 당신의 삶을 지키고 더 단단하고 오래가는 인간관계를 만들 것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당신의 단호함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호구 탈출을 함께 선언하세요.